애니 일로와. 뭐야, 왜 이렇게 둘이 신났어? 아유, 귀여워. <laughs> 아유, 귀여워라. 아우. 만만한 게 지네 언니야. 뭐하냐 너네. <laughs> 토실토실 해가지고 뭐하는 거야? 어? 뭐하냐 너희들? 너희들 뭐하냐? 어, 애니가 결국 뺏었구나. 하지만 내가 다시 뺏어야지. 내가 다시 뺏을 거야. 뺏을 거야. 인형쟁탈전. 인형쟁탈전. <laughs> 애니야, 일로와. 애니야, 아빠도 닭다리 좋아하는데.
네? 배터리가 없었다면 이렇게 간편한 세상이 올 수 있었을까요? 새삼 배터리에게 감사하네요.
애니 인형이랑 잘 어울리는구나. 시츄야, 내가 이거를 아우, 아우, 아우. 슝. 보리도, 보리도 갖고 놀자. 보리야, 보리야. 아우, 아우. 안 돼. 아빠 거야 이거. 이건 아빠 거라고. 아빠 거라고. 아빠 거라고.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아빠 거야. 아빠 거. 아빠 건데. 아빠 건데 양보하시지. 응? 막둥아, 보리야, 이거 아빠 거. 아빠 거. 음, 아이씨를 잘 노는구만. 어, 애니가 인형을 두 개를 모아놨구나. 인형을 두 개를. 어, 어, 하나만 줘. 두 개 있잖아. 두 개 있잖아. 아유, 무서워. 아유, 그래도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줘. 저기 있다. 애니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있다. 어, 창밖의 여자.